우리는 여기 지금 외국인들이 많은 미군부대, 평택 미군부대 쪽에 나와 있습니다. 네, 나와 있어요. 여기, 예. So man, yeah man, hey man 이러다가 두드려 맞을 수도 있어요. <laughs> 여기 와서 지금 흑인들도 많고 세한이도 구경하고 있습니다. 세한아, 봐봐. 신기하지? 외국인들 많지? 저쪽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별로 볼 거는 많지 않지만 외국인들이 식당이나 호프집, 바 이런 저기 미용실도 있어요. 외국인들 머리 깎아주는 미용실. 한국 사람들이 깎아주는 것 같은데 부담 엄청 될 것 같아요. Oh, yeah, hey man, oh, hey man, 머리 똑바로 깎아! 이러면 어떡해요? 바람 쐬러 나온 거죠. 바람 쐬러 나왔어요. 여기 지금 앞에 외국인들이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뒷모습만 보여드릴게요. 뒷모습만. 보셨죠? 여기는 외국인의 거리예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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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나 외국인 처음 봐. <laughs> 이태원에 가면 진짜 빽빽한데?
<laughs> 그렇지.
아, 촌놈. 대구 촌놈이라 그래요. 대구 촌놈이라.
여기는 아니에요. 서울하고 또 틀려요. 여기는 평택촌에 있는, 그런 외국인의 거리를 저희가 보여주려는 의도예요, 의도. 그래서, 애기들도 있고, 귀여운 애기도 있고, 같은 애기들은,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그치, 세연아. 어머, 눈 봐. 뭐야. 너무 이쁘게 생겼어.
자, 이렇게 괜찮은 거리입니다. 예, 여기를 그냥 보여주고 싶어서, 그냥 찍어봅니다. 우리끼리 여기를 거리를 활보하고 있고, 저쪽 끝에 가면 저기에 미군 부대 입구가 있어요. 미군 부대 입구. 평택 미군 부대 입구가 있어요. 여기로 이제 이전이 된다고 하죠. 이쪽이 이제 엄청 커질 거예요. 이쪽이 지금 공사 중이잖아요. 공사 중. 여기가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 여기도 공사 중이고 여기도 공사 중이고. 네. 여기 이게 다 되면 엄청 커질 거예요. 여기 거리가. 여기 한번 놀러 와 보세요. 네, 아주 좋을 겁니다. 볼거리는 뭐 많지가 않아요. 사실 볼거리는 많지가 않은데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찍었습니다. 네. 자.